안녕하세요. 천지신당 하정보살입니다. 오늘 방송은 금전운, 재물운비방법 중에서 터부정, 동토부정으로 인해서 금전운, 재물운이 막힌 분들을 위해서 집이나 사업장에 터부정, 동토부정이 있을 때 나타나는 대표적인 증상에 대해서 빠르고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잘 가던 시계가 갑자기 멈추거나 전자기기들이 자주 고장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집안 구석에 안 피던 곰팡이가 피거나 습기가 많아지는 경우, 세 번째는 보이지 않던 거미나 벌레 등이 자주 보이거나 거미줄이 발견된 경우, 네 번째는 이유 없이 액자가 떨어지거나 거울, 창문 등이 깨지는 경우, 다섯 번째는 주방, 화장실의 배수구가 막혀서 역류하는 상황이 종종 발생하는 경우, 여섯 번째는 집이나 사업장에서 사소한 사고로 사람이 다치거나 자주 미끄러지거나 안전사고가 자주 생기는 경우, 일곱 번째는 근간부터 집안의 언성이 높아지거나 사업장의 다툼, 구설, 시비가 자주 생기는 경우, 여덟 번째는 갑자기 누수가 생기거나 자주 전등, 조명이 나가는 경우, 아홉 번째는 혼자 있을 때 이유 없이 오싹하거나 알 수 없는 공명음, 백색 소음 등이 들리는 경우, 열 번째는 이유 없이 소비욕이 강해져서 집안이나 사업장에 물건을 자주 들이는 경우 이외에도 여러 형태의 증상들이 나타날 수 있지만 대표적인 증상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터부정. 동토부정은 잘 나가던 사람도 하루아침에 나락으로 떨어뜨릴 수 있을 정도로 위험한 부정이기 때문에 만일 앞서 말씀드린 증상들이 있는 분들의 경우에는 반드시 터부정, 동토부정을 소멸하시는 것이 중요하다는 점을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